BBB 역사상 온라인으로 처음으로 훈련을 시도했고 훈련 수료 예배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드리는 것이 처음입니다. 아까 우리 성희구 형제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온라인 훈련, 비대면 훈련, 화상 훈련 뭐 여러 가지 단어들이 동원되는 걸 봤는데요. 굉장히 굉장히 감격스럽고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순서를 위해서 수고하신 찬양팀, 또 간증해 주신 방철규 형제님, 권숙진 자매님, 그리고 이혜인 자매님, 최형진 형제님 간증 정말 감사합니다. 간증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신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간증 가운데 그 변화된 삶을 이야기하는 그 변화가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간증이 너무나 감동이 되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라는 경험해보지 못한 환경 속에서도 개의치 않고 훈련에 참여하신 훈련생 여러분들과 섬기신 훈련 순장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또 각 지역 모임에서도 지속적으로 중보 기도로 또 많은 격려로 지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훈련 기간 동안 많이 인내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가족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서로를 위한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지금 수료가 있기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네, 오늘 약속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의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우리가 다 암송하시죠? 같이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시대가 변해도 변치 않는 복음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역사적으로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수행하는 데는 형태는 달랐지만 항상 어려운 고난의 장애물이 있어 왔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커다란 핍박과 고난이 있을수록 복음의 빛은 더 빛이 났습니다. 풍요로움은 오히려 복음을 변질시키는 약점으로 작용했습니다. 비록 코로나가 기세를 떨치지만 우리가 전능자 하나님을 믿음으로 모든 어려운 상황을 돌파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만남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수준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만나느냐, 무엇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생의 골든 체인이라고 하지요. 만남에는 다양한 만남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부모님과의 만남, 친구와의 만남, 스승과의 만남, 직장 동료와의 만남, 나아가서 배우자와의 만남, 또는 불행한 사건과의 만남, 또 좋은 책과의 만남 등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만남이 있었습니다. 가난과 희망이 없는 우여곡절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실패 가운데 있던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은 저의 인생을 통틀어 가장 좋은 만남이었습니다. 그분과의 만남은 참 감격스러운 만남이었습니다. 인생의 처절한 실패를 경험하면서 희망을 잃어버리고 방향을 찾지 못하고 절망감 가운데 빠져 있을 때 그분은 저에게 희망이었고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저에게 얼마나 큰 감동으로 다가오셨는지 눈물 참 많이 흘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읽는다는 성경을 읽기 시작했을 때 감동이 너무나 커서 펑펑 울 때가 많았습니다. 말씀이 정말 살아있다는 실제를 경험했습니다. 인생의 방황이 끝나고 소망을 발견한 그때 정말 행복했습니다. 학생 시절 친구들이 저에게 전도를 하려 했을 때 저는 항상 이런 반응을 보이곤 했습니다. 세상에 할 짓이 없어서 그런 짓을 하느냐? 그것을 믿으려면 차라리 내 주먹을 믿는다고 내 주먹을 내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제 안에 하나님을 갈망하는 영적 공백이 있는 것에 대한 절규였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야 학생시절 친구들이 왜 나에게 그토록 전도하려 했는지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가장 귀한 것을 알려주려고 주고 싶었던 친구들의 마음을 이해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3년 전 연말에 믿는 학창시절의 친구들과 오랜만에 모임을 가졌을 때 저를 전도하려 했던 친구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었던 말이 생각나 사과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복음을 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은 바로 기쁜 소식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누군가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그가 누구인가, 그가 무엇을 하였는가를 알면 누구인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과 삶의 만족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 행복과 완전한 삶의 만족을 찾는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인생은 가장 수지맞는 인생이 됩니다. 그분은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인생 안에 모시는 것을 거듭난다고 이야기합니다. 각 개인은 영적으로 거듭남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지 않는 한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사람과 동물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영을 모실 영적인 영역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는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오늘은 훈련 수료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심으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완전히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인 것이며, 예수님을 죽은 지 사흘 만에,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믿는 우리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은 본질적인 믿음을 믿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단순한 고백으로 구원 얻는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21세기 아직도 사영리 같은 것으로 복음을 전한다고 신랄하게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값싼 복음이라고 폄하하기도 합니다. 그들의 교만을 바라봅니다. 지구상에는 글자를 모르는 사람이 30억이 넘쳐납니다. 그들에게는 단순하고 핵심 진리만 전하는데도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사영리로 복음 한 번이라도 전해본 적이 있느냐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남녀노소 빈부귀천 인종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은 단순하고 간단해야 됩니다. 원래 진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복잡하고 현학적이면 이미 복음이 아니라 철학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보급되지 않았던 중세 이전 시대에는 복음의 핵심이 정리된 사도신경 하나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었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단어 앞에는 약속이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끊임없이 제한하고 의심하려 합니다. 예수님은 복음서에서 어린아이들을 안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런 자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너무 순수해서 곧이곧대로 믿습니다. 어릴수록 아이들에게는 의심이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유 없이 믿고 따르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 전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통해서 아무런 역사를 이루실 수 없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의 첫 번째 기적은 순수한 믿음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말도 안 되는 예수님의 지시를 이유 없이 따랐던 하인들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믿음의 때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왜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일까요?
우리는 세상의 문화에 너무 몰입되어 계산기를 두드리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계산기를 들고 주님을 따를 때 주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주님의 말씀이라면 이유 없이 순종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스승의 삶을 쫓는 사람들을 바로 제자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제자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언변과 대단한 신학적인 학문을 소유했더라도 그것이 삶으로 연결되지 않으면 아무런 영향력이 없습니다. 말씀과 삶이 연결될 때 비로소 세상 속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들의 삶은 반드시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삶의 변화만을 추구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신분의 변화, 위치적 변화, 영적 DNA의 변화가 삶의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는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계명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는 그곳에서, 즉 우리의 각자의 순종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함이 없이는 세상 속에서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삶은 좁은 길을 걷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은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나 또 교회 공동체가 세상 속에서 영향력을 잃어버리는 가장 큰 이유는 말씀과 삶이 따로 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나 교회 공동체가 사명을 잃어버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 하시리라고 확신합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령님께 위탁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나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성령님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그분께 삶을 위탁할 때 가능해집니다. 그분께 내 삶을 전적으로 위탁할 때 그분은 임마누엘이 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전적 위탁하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 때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선악과 사건으로 인한 불순종을 통해 인간을 떠나셨습니다. 창세기 6장 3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 함께 하시던 하나님의 영은 타락사건 이후에 사람들을 떠나시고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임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쓰던 리더, 선지자 등을 통해 특별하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러다 예수님이 땅에 오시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함께 하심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날 이후 모든 믿는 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성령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들에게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셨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믿음의 의미를 잘 이해하고 정말로 좋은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두 가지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려면 적당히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특수 임무를 수행하는 영적 군사들입니다. 특수부대가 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훈련되어야 합니다. 제대로 준비될 때 우리가 가진 것들을 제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훈련받는 이유는 더 많은 것을 우리 순원들에게, 이웃들에게 제대로 나누기 위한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직면하게 될 세대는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21세기는 인종, 종교, 국가를 넘어서 공동의 보편적 가치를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보편적 가치는 세속 사회의 인본주의적 체계와 메커니즘에 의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역사를 초월하는 신과 같은 존재는 점차 수용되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즉 다원주의나 혼합주의, 과학적 사고와 맘모니즘 등으로 인해서 믿는 사람들에 대한 세상의 시각이 더욱 냉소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될수록 일터 선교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일터 속에 있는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일터 선교의 환경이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는 상황을 직시해야 합니다. 일터 선교는 결코 낭만적인 사역이 아닙니다. 때로는 고난과 불이익을 감수해야만 하는 사역입니다. 종교 편향 등 일터 선교의 제약 요인이 점차 심화되는 등 일터 선교의 환경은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각자가 있는 일터에서 신앙과 삶이 일치되는 삶을 살아낼 때만이 세상 사람들과 대화가 통하고 희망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최고의 이웃사랑은 복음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최고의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최고의 방법, 아니 유일한 방법은 헌신된 사람을 계속 세우는 것입니다. 복음이 저절로 세상에 전해지리라는 생각이 있다면 그것은 가장 큰 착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을 선교지로 바라보고 예수님이 사셨던 삶을 살아내기 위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만이 영향력을 만들어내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터 환경이 어려울수록 제자의 삶을 적극적으로 살 수 있도록 돕는 체계적으로 훈련, 정의화된 제자 육성이 더욱 절실해지는 것입니다. 현실을 직시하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여러분의 일터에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려운 환경 속에서 훈련에 지원해서 수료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훈련생 여러분들, 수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수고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섬기신 우리 훈련 순장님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수고를 하늘나라의 복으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한 훈련이 수료하기까지 인내로 기다려주신 가족분들, 또 중보 기도로 지원해 주신 각 지역 모임의 동역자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훈련이 끝나는 끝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여러분들의 필요를 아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을 믿고 이 어려운 시기를 주님 주신 사명을 위해 당당하게 돌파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대에도 우리가 환경을 핑계대지 않고 기꺼이 훈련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대가 아무리 어려워도 환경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소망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동안 훈련에 참여한 모든 훈련생들을 축복해 주시되 더욱 잘 준비되어 하나님이 귀 쓰시는 그릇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들이 어디에 있든지 생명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역할을 하게 도와주옵소서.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꺼이 섬겨주신 우리 모든 훈련 순장님들 축복해 주시고 저들의 섬김을 영원한 하늘나라의 복으로 채워주옵소서. 인내하며 기다려주고 기도해 준 가족분들을 위로해 주시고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중보기도와 여러 가지 격려로 함께해 주신 각 지역 모임의 동역자들에게 힘을 주시고 훈련생들을 훈련 이후에도 더욱 잘 섬겨서 주님의 사랑받는 제자들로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워하는 세계 각 나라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떠났던 죄를 회개하게 하옵시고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 공동체가 사명을 잃어버리고 불순종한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고 교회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BBB 공동체 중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진로의 문제나 건강의 문제나 재정의 문제나 자녀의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있거든 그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모든 어려운 매듭들을 풀어주옵소서. 훈련의 전 기간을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모든 사역 일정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을 감사하며 또 믿으며 우리를 위해서 죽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